NYT 한국 백 원 택시 농촌 교통혁명 본받을 만. 서울 뉴스 일. 박형기 기자. 미국의 유력 언론인 뉴욕타임스가 백 원 택시 발상지인 충남 서천을 방문해 자세한 사항을 전하며 신의 선물이라고 극찬했다. 엔와이티는 십일 일 서천군에서 최초로 백 원 택시가 출현하자 각 지자체가 잇따라 이를 채택, 지금 한국의 시골에서는 백 원 택시가 이동이 불편한 노인들에게 구세주가 되고 있다고 전했다. 엔와이티는 서천에서 백 원 택시가 나온 계기부터 자세히 소개했다. 서천군은 이천십삼 년에 위기에 직면했다. 인구가 감소함에 따라 버스 승객 수도 감소해 수익성이 없는 노선이 전부 취소됐기 때문이다. 이에 따라 군은 콜택시를 부른 주민들은 백 원만 부담하고 나머지는 군이 책임지는 방법을 생각해냈다. 이 아이디어는 너무도 성공적이어서 중앙정부가 지원에 나섰고 이제는 다른 지역도 이를 채택, 농촌 대중교통의 혁명을 가져왔다. 정부 관리들은 백 원 택시 서비스를 지원하는 것이 마을에 버스를 배치하고 이를 위해 더 넓은 도로를 건설하는 것보다 더욱 경제적이란 사실을 간파했다. 이후 일사천리로 이 제도가 도입됐다. 마을 주민인 나정순 씨는 옛날에는 시장에 갈 때면 마을 앞 정류장까지 가방을 가지고 나가야 했지만 지금은 택시가 집 앞까지 태워다 줘 너무 편하다며 신의 선물이라고 말했다. 그는 다리를 다쳐 불편하지만 젊은이들이 모두 도시로 빠져나가 나 같은 노인을 도와줄 사람이 주변에 없다고 덧붙였다. 정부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해 한국 농촌에서 이백칠십만 명 이상이 백 원 택시를 이용했다. 정부 조사에 따르면 백 원 택시가 도입된 이후 농촌 사람들이 외출을 두 배 이상 더 자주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엔와이티는 한국의 성공 사례를 다른 나라도 참고할 필요가 있다고 평가했다. 이메일 주소.